오, 어이구, 그래. 이나야. 오, 오, 말 좀 해볼까? 오. <laughs> 너도 웃겨? 어이구, 웃겨. 오, 너도 웃겨? 오. 야, 인마. 오, 어이구, 그래. 아우, 아이고, 그래. 어이구, 말이 하고 싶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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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지 말고, 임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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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말이 하고 싶을까? 오, 이나야. 오, 오, 발로 그만 차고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오, 오, 오. 왜? 아? 어, 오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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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누구야? 오, 오, 이 누구야? <laughs> 토할 것 같아? 아빠 얼굴 보니까? 엄마. <laughs> 이놈의 새끼가. 아이고, 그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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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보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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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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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오, 오, 어? <laughs> 이제 그만. 안녕. 안녕. 안녕, 안녕.